제가 사는 동네 근처에 있는 야산입니다. 저 멀리 우리 아파트가 보이고 있습니다. 여기는 천안 남쪽 지역인데 우리 아파트 근처에 이렇게 조그만 야산들이 있습니다. 생각보다 이 식물 분포도가 굉장히 많습니다. 여기 지금 엉겅퀴가 펴 있고요. 여기에 보이는 것은 고삼입니다. 뿌리가 어찌나 쓴지 쓸고 해서 고삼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는데 우리나라 5대 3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. 그 여자들 트리코나스 질염이라든지 이런 악성 종양, 옴, 습진 같은 경우를 이 뿌리를 달여서, 이 뿌리가 노란데요. 뿌리를 달여서 이 습포를 하면 이 균들이 다 죽습니다. 예전에는 이 이파리를 잘게 잘라서 화장실에다가, 재래식 화장실에다가 놔두면 구더기가 다 죽었다고 하네요. 얼마나 쓰면 이 구더기가 다 죽겠습니까? 개망초꽃이 피었습니다. 이 개망초 순도 굉장히 맛있습니다. 시금치보다 더 맛있는 게 이 개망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거 엉겅퀴 같은데 신기하게 흰꽃이 폈네요. 보통 엉겅퀴는 이렇게 보라색이 나야 되는데 보라색이 납니다. 그런데 이 아이만큼은 흰꽃이 폈네요. 저도 살다가 처음 봅니다. 나중에 이끌랑 씨 좀 받으러 와야겠네요. 참 신기합니다. 여기 자그마한 무덤 하나에 이게 다 고삼입니다. 고삼이 이렇게 뭉태기로 자라는 건 처음 봤습니다. 여기서 고삼 채취해도 아주 편하겠네요. 보통 산에 가서 캤는데 여기는 완전히 우리 아파트 주위에 이렇게 고삼이 많은 건 처음 봤습니다. 이 산에는 오갈피도 있고 엄나무도 있고 저기 저 바로 앞에 보이는 저 조그만 산에서 오갈피를 양식을 하고 있습니다. 새들이 저기서 열매를 먹고 이 근처에 있는 이 산에다가 배설을 하면서 나온 자연산 오갈피가 되겠습니다.
이 산 너머는 아산입니다. 아산 배방읍이지요. 저 남쪽으로 가면 부산이 나옵니다. 이쪽으로 가면 강릉이고요. 일로 가면 서울입니다.